면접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마인드셋이 또 하나 있어요. 면접이라는 단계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면접에 가셨다면요, 이미 회사가 여러분들의 관심을 표현한 거예요. 사실 앞서 있었던 두 단계, 뭐 회사마다 전형이 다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면접이라는 단계가 생략되는 경우는 없죠. 대부분 없어요. 대부분 면접이라는 단계가 있는데 그 앞에 일반적으로는 자기소개서라는 게 있고 직무적성 검사라는 게 있겠죠. 요즘에는 뭐 직무적성 자소서를 합쳐서 AI 면접이라고도 해요. AI 면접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AI 면접에 대해서는 제가 허와 실에 대해서 <laughs> 이미 제가 해봤거든요. 그 허와 실에 대해서 나중에 다시 좀 알아보도록 하고요. 면접 이전에 있었던 모든 전형의 목적은요, negative selection을 하기 위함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차피 떨어뜨릴 사람을 걸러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면접을 봐봐야 어차피 떨어질 확률이 높다라고 판단한 내용들이 이미 다 데이터베이스를 갖춰놨고요. 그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이러 이런 요소가 있는 사람들 혹은 이러 이런 요소가 없는 사람들은 면접에 와도 합격시킬 이유가 없다. 이런 데이터 통계적 근거에 의해서 나온 경우 사전에 쉽게 걸러내기 위한 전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면접이라는 단계는요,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의 기업이 positive selection을 써요. 이게 뭐냐면 뽑아야 될 사람만 뽑는 거야. 앞에는 뽑아야 될 이유를 보지 않아요. 그냥 떨어뜨릴 이유가 몇 개 이상 걸리면 떨어뜨리는 거야. 근데 면접은요, 떨어뜨릴 이유를 찾는 게 아니고 뽑아야 될 이유를 찾아요. 바꿔 말하면요, 면접에서 뽑아야 될 이유를 못 찾은 사람은 뽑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실 제일 중요한 게요, 여러분 마인드셋에서 가장 중요한 게 수비형 면접을 해서는 안 돼요. 면접은요, 공격형으로 해야 됩니다. 자, 이걸 제가 알기 쉽게 축구로 예를 들어볼게요. 휘슬이 빡 울렸어. 근데 난 이 경기 절대 지면 안 돼. 그러니까 11명이 전부 다 골대 앞에 서서 이러고 서 있는 거예요. 슛을 이렇게 때리든 저렇게 때리든 일단 골대만 지키자는 거야. 근데 여러분, 90분 동안 상대편이 계속 공격만 하면 그 골 먹히지 않겠어요? 어떤 식으로든 골 먹을 거예요. 누군가가 막 겁먹어서 피했든 아니면 요 키 위로 공을 예리하게 차 넣건 어떤 형태로 골을 먹을 거 아니에요. 자, 우리가 지금 그렇게 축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면접관하고 딱 필드에서 붙었는데 면접관은 우리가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수비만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 면접 준비하시는 거 보니까 예상 질문 뽑아가지고 이것만 달달달달 준비를 해. 근데 면접관의 진짜 공격은 어디서 나오죠? 핵심이 뭐냐면 꼬리 질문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예상 질문을 뽑아도 그 뒤에 후속 질문이 뭐가 나올지 몰라요. 자, 그렇다면 피할 수 없다면 어떻게 되죠? 즐겨야겠죠. 피할 수 없다면 내가 피할 수 있는 길을 미리 만들어 버리든지 아니면 애초에 그 길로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 자, 첫 번째, 피할 수 있는 길을 준비한다는 게 뭘까요? 내가 이미 완벽하게 준비된 환경을 만들어 놓고 거기로 초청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이걸 끌어들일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나의 필살기를 제시하는 거예요. 내 필살기가 뭐냐? 그건 조금 이따 더 자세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잊지 마셔야 될 건 수비형 면접으로는요, 경기를 이길 수가 없어요. 자, 정말 정말 잘했어. 정말 잘하면 뭐가 되죠? 0대0 무승부가 되겠죠, 축구에서는. 자, 0대0 무승부가 되면 면접에서는 그게 뭐죠? 탈락입니다. 면접에서 0대0이라는 거 없어요. 이기든 지든 둘 중에 하나예요.
0대0은 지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마인드셋을 이제 완전히 여러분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셔야 되는데, 수비, 아 이런 질문 나오면 이렇게 답변해야지, 이런 질문 나오면 이렇게 답변해야지, 이걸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물론 그것만은 이길 수는 있어요. 근데 확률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확률적으로 내가 수비만 해서는 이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오히려 수비를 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 나의 강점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거, 그 안에서 나만의 포인트를, 성공 경험을 정리된 형태로 면접관이 알아듣기 좋게 그 단어와 문장과 사례를 들어서 설명하는 거, 그 나의 관점과 의도를 녹여내는 거, 이거가 결국은 수비형 면접이 아닌 공격형 면접으로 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수비형 면접 말고 공격형 면접을 하라 그랬어요. 이걸 하면서 이 과정에서 여러분 머릿속에 정말 잘 생각해 두셔야 될 게 뭐냐면, 승부에 너무 연연하시면 안 돼요. 자, 지금 우리는 축구를 하자는 게 아니에요. 일종의 이건 평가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걸 이겨야 내가 면접관을 이겨먹어야 뭐 올라갈 수 있다, 16강에 진출했을 때 이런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는 평가전을 하는 겁니다. 비매너, 노매너 막 때리고 막 붙잡아 채고 옷 찢고 이러면서 게임을 이겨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자, 매너 있게 플레이를 하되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게임을 이기고 지는 것에 너무 연연할 필요가 없어요. 공격형 면접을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요, 어떤 패턴으로 공격하는 것이 먹히는지 성공하는지 이런 것들을 학습하는 데 있어요. 내가 이것을 어떻게든 요번에 붙어야 돼. 아, 나 총알 다 떨어졌어. <laughs> 총알 다 떨어졌어. 그렇다 할지라도 내가 면접에 임했을 때 나의 마인드셋은 내가 이렇게 준비된 사람인데 나를 안 뽑아? 그럼 난 다른 데 가겠어 라고 생각하는 거가 훨씬 매력적입니다. 여러분 이거 연애할 때 생각해 보세요. 나만 봐가지고 <laughs> 나만 따라다니는 사람, 그 사람 매력적인가요? 물론 처음엔 그럴 수 있어. 근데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조건 없이 이유 없이 나만 바라봐, 그런 사람은 결혼하세요. <laughs> 연애할 때는 아무래도 매력도가 떨어질 수 있어요. 이 면접이라는 단계가요, 연애랑 비슷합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들을 충분히 전달하고 잘하지만 적당한 밀당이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꼭 이 한 개의 기업만 바라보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좋지 않을 수 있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많은 분들이 아니 그래도 이 회사에 로열티가 있다는 걸 증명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을 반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로열티의 정의에 대해서도 나중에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 요소가 빠진 채로 나 이 회사만 좋아요 라고 얘기하는 건 로열티가 아니고요, 질척거린다 라고 표현해요. 아주 굉장히 좀 안 좋은 표현이긴 하지만 어쨌든 질척거린다 이렇게 표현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질척거리는 면접을 하기보다는 당당하게 하세요. 나는 이런 강점이 있고 내가 이런 걸 잘할 수 있는데 나를 안 뽑으면 당신들이 후회할걸? 나를 못 알아보면 당신들이 바보야. 이런 마인드셋을 갖고 있는 것이 좀 더 당당하고 여러분의 할 얘기를 잘 전달하는 그런 면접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면접 단계의 의미예요. 면접은요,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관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소개팅을 했어. 그 다음에 애프터 신청을 한 거예요.
애프터 신청을 하러 갔는데 거기에서 이 사람이 진짜 나를 좋아하는가? 그래서 막 계속 찔러보기만 해봐요. 그거 기분 안 좋잖아. 그러니까 두 번째 만남 정도, 이미 자소서, 인적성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만난 거야. 근데 잘 몰라. 쉽게 말하면 미팅 같은 거 정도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1대1로 제대로 알고 싶은 거야. 그 마인드셋만 가지고 가시면 돼요. 자, 정리하면 수비에 집중하지 말고 오히려 공격형으로 해라. 공격형을 하되 승부에 너무 매지 말고 나에게 호감이 있다는 것을 인지한 상태에서 조금 편안하게 면접에 임하는 것이 성공적인 면접을 하는 가장 중요한 마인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공격하되 승부에 연연하지 말고 편안하게 보세요.